안녕하세요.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BMW F90 M5 모델입니다. 이거는 이제 순정 BMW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에 순정 deck head unit 그대로 사용하고, front에는 이제 다인 에소타2 3way가 들어가 있습니다. Tweeter는 에소타2 110, mid-range는 에소타2 430, 그 다음에 바닥 우퍼 같은 경우는 에소타2 650을 사용하다가 이게 X 시리즈, BMW X 시리즈에서는 바닥 우퍼 하는데 큰 무리가 없는데, M5 같은 경우는 바닥 우퍼의 그 mounting depth, 그러니까 스피커가 박히는 그 깊이가 안 맞아서 그냥 보통 이제 시트 레일을 조금 올리는 가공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좀 번거로워서 MW162 GT, 162 GT 모델은 에소텍 라인에서 mounting depth, 그러니까 스피커의 깊이가 낮습니다. 낮아가지고 여기에는 순정처럼 그대로 쓰실 수가 있어서 그거로 썼고, 서브우퍼는 이제 에소타2 1200 스테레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세서는 이제 오디슨 12채널짜리에 우퍼 때리는 앰프만 스테이지, 이게 채널당 450W로 나와서 그걸 스테레오로 운영을 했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은 USB 음원인데 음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연히 너를 만나서 너의 옆자리에 앉아 그렇게 우린 친해졌어. 짧은 시간에 그렇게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게 그게 참 신기했어. 소소한 일상부터 어린 시절 얘기까지도 그리 똑같진 않아도 말이 참 잘 통해서 더 짧았던 거야. 너의 번호를 누르고 설레임을 가득 채우다 너의 번호를 지우며 좋았던 시간을 덜어내. 그땐 난 왜 몰랐을까? 이뤄질 수 없는 짧은 시간 속에 우린 여기까지인가 봐. 어쩌다 먼 날에 그때 우리 약속 기억날까? 아쉬움만 가득했던 그때 난 왜 그랬을까? 너의 번호를 누르고 설레임을 가득 채우던 너의 번호를 지우며 좋았던 시간을 덜어내. 그때 난 왜 몰랐을까? 이뤄질 수 없는 짧은 시간 속에 우린 여기까지인가 봐. 아무 일 없이 살다 보면 모두 잊혀질 거라. 또 맘을 속이고 달래도 자꾸만 그때 네가 생각나. 또 너를 부르게 돼. 너의 번호를 누르고 설레임을 가득 채우다 너의 번호를 지우면 좋았던 시간을 덜어내. 그때 난 왜 몰랐을까? 이뤄질 수 없는 짧은 시간 속에 스쳐가버린 그때 그 시절 속에 우린 여기까지인가 봐.
이듬해 질려 꽃 피는 봄 한여름밤의 꿈 가을 타 겨울 내린 눈 1년 4번 또 다시 봄 정들었던 내 젊은 날 이제는 안녕
아름답던 우리의 봄, 여름, 가을, 겨울.
Began the happy 대신에 at the end 비스듬씩 비웃듯 질색무늬의 무지개 철없이 철지나 철들지 못해 철부지에 철 그런지 오래 멋지 비발디 차이콥스키 오늘의 세계로 맞이해 마침내 마침내 시몬네.
저 하늘만 바라보고서 사귀저 잘 지내고 있어. Goodbye. 떠난 사람 또 나타난 사람 머리 위 저 세상 나도 내림감의 아마존. 지난밤에 드라마 다 묻고 목숨 바쳐 달려오 새 출발하는 왕복선 변할래. 전보다는 더욱더 좋은 사람 더욱더 더 나은 사람 더욱더.
아침 위스키 맞고 내 안에 분노 과거에 묻고 For life Do it away, away, away. 울었던 웃었던 소년과 소녀가 그리워 너 찬란했던 사랑했던 시절만 자꾸 기억나. 계절은 날이 갈수록 속절없이 흘러 붉게 물들이고 파랗게 만들어 가슴을 가
언젠가 다시 올 그날 그때를 위하여 아름다운 우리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듬해 질려 꽃 피는 봄 한여름밤의 꿈 가을 타 겨울 내린 눈 봄, 여름, 가을, 겨울.